캥거루 어디니 캥거루.
됐어. 그래, 어쩔 수 없지.
이거 빨간색 버튼 누르면 바로 나와?
어. 이제 하고 있어?
줌이 안 돼.
음. 괜찮지만 안 해도 돼. 영상 그 줌하면
와, 이거 믿을만한 한우들, 아니 믿을만한 유지, 그냥 믿을만한 소들이네.
와, 와, 저 끝까지 보인다 저기도. 강이랑 바다랑 만나는. 재밌겠다. 또 여기도 잔디가 있어. 와우. 와. 어, 뭐야, 눈태네? <laughs> 너 왜 그러고 서 있냐? <laughs> 모델처럼 생겼냐 왜? 왔다야. 갔다 와봐야지. 어, 보인다. 야, 여기 이런 게 있냐? 그렇게 가까이? 오, <laughs> 무서워. 가까이 올까봐.
떠나세요. 지금 당.
<laughs> 이거 하나 있냐 진짜. 샵 주인, 여기, 여기 근처 샵 주인한테 물어봤는데 쉴 수 없냐고. 없다고 그냥 The river's clean 이러더라고요. 강물 깨끗하지 않아? <laughs> 어이없어가지고. 아, 그래도 여기 하나 있네요, 하나. 여기 쓰시면 되네. 다 도망갔잖아, 너 때문에. 와, 지린다 근데 진짜. 이게 로드트립인가? 여행포지 하는 건가? 아, 너 때문에 다 도망갔잖아. 아, 씨. 야, 파리 파리 너무 많다, 야. 비엘티 버거랑 치킨 하나 시켰어. 이게 가성비 짱이네.
어머, 이거 찍어야 돼.
음. 음. 맛있어. 왜?
와, 나 뭐 물렸어.
어?
파리한테 와, 파리한테 물렸어. 어, 겁나 따갑네. 파리? 응.
진짜?
와, 독침 쏘이는 줄 알았어.
진짜? 그렇게 아프다고?
응.
독 있는 거 아니야? 씨. 바로 앞바다리 한다. 리얼?
오, 진짜.
저기서?
어, 나 뭐 본 거지, 방금.
저 베란다에서?
응.
왜 너 혼자만 봤어?
아, 너 좀 빨리, 빨리 나오지.
헐, 기상천외하구만. 저들은 자연을 느끼고 싶었던 거야.
너 왜 이렇게 안, 바닷물에 끌어올 필요가 없겠구나.
아, 저걸 쓰면 되나?
저거, 저거.
와우.
지키고 있는 게? 어.
그냥 십 초만 찍어줘. 저기. 우후. 그거 막 뛴다, 야.
가자.
와. 보라색이냐, 이게 흰색이냐?
약간 연보라색 같아.
그치, 연보라색 같지? 아니, 씨. 디알이라 쳐야지 제대로 된 곳이 여기가 나오고, 여기는 잘못된 곳이었어요, 여기.
진짜 존나 지금 초집중하고 있거든?
<laughs> 비명 지르는 거 못 들었냐고. 아, 진짜 방귀 알았어. 아, 나.
야, 이것 봐. 마지막에 아니라니까. 방, 방심하지. 야, 너 이 길 나갈 때까지.
아.
뭐, 그러니까 캥거루 나오겠네.
오, 뭐야, 뭐야. 와, 돌 엄청 많다.
어, 맞아. 이런 거 유명하던데.
어, 무서운데?
무슨 의식 지내는 거 같아.
엄청 많아. 다 묘비 아니야? 지금 영상으로 보이진 않을 텐데. 와, 별 진짜 많은데? 그 짓거리 따로 없네, 진짜. <laughs> 아우, 추워, 씨. 아, 지금은 다섯 시. 에이, 파리야, 너무 많아. 돌 같은 게 진짜 많은데? 으, 파리. 뭐야, 얘 크다. 와, 쟤, 와, 쟤, 오, 쟤 크다. 엄마 따라간다. 오, 아, 가족이네. 오, 이야. 되게 좀 여기 sandboard 탄다는데 어디서 탄다는 거야? 여기 sandboard를?
저쪽 아니야? 보자, 나 사진 찍어줘.
사진? 알겠어.
내 포즈는 이거다.
나 핸드폰 안 가져왔는데?
아, 잠깐만.
저 밑에 나 찍어줘.
갑시다, 집에.
나도 다리, 어? 발끝을 그 화면 맨 밑에 알지?
<laughs> 알겠어.
알겠어, 모르겠어. 길게 나오게.
길쭉길쭉.
나 여기서 찍었는데. 한번, 한번 찍어봐. 에, 에, 내 신발.
길쭉길쭉.
<laughs> 잘 찍으란 말이야, 알았어?
알겠어, 알겠어. 야, 왜 길게 안 나오냐?